음력 칠월 십오일은 백중입니다. 여러가지 곡식과 열매를 수확함으로 백종이라고도 하고 거꾸로 매달린 고통을 구제한다는 뜻에서 우란분절이라고도 부릅니다. 부처님 제자인 목련존자는 아기도에 떨어진 어머니를 구하고자 한철 수행을 잘 마친 스님들께 음식과 의복 등으로 공양 올린 데서 백중이 유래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백중은 스님들께 공양하여 조상천도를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행복선원에서 시작한 백중기도는 입재부터 초재 그리고 육재에 이르기까지 이제 사십구 일간의 기도가 회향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회향이란 자신이 닦은 공덕을 자신을 비롯한 다른 중생에게 기꺼이 돌리는 일입니다. 기도가 마무리 되기까지 매일을 했든 하루를 했든 기도의 공덕을 회향하는 일은 위대하고 숭고합니다. 절에 오시고 영상으로 혹은 댁에서 마음으로 기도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수고 많으십니다. 구월 칠일 일요일 기도 회향합니다. 감사합니다.